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아니 또 코로나가 난리라고? 이렇게 코로나가 갑자기 뒷북을 치는 것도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얼마 전 중국 대만 홍콩에서 또 코로나가 터졌거든. 아니 그거 맨날 터지는 코로나 한국에도 터지고 있지 않냐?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 4만 명이 갑자기 동시에 발생한 거야. 갑자기 이렇게 급격하게 확산된 이유는 또 한 번 코로나 바이러스가 변이라는 변신을 했기 때문이야. 백신은 바이러스 같은 친구들을 미리 몸에 주입시킨 다음 다음에 이런 놈들 몸에 쳐들어오면 물리치라고 교육을 하는 개념이거든. 근데 변이가 일어나게 된다면 이놈이 성형수술을 막 하고 와버려서 백신이 이놈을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거야. 한마디로 몸에 바이러스에 대한 기억세포를 만드는 개념인 거지. 근데 내가 몸 백신을 맞았던 새로운 변이는 대응이 안 되니까 바로 면역 체계가 뚫려버리는 거야. 이번에 발생된 NB181 변이가 그렇게 중국과 홍콩을 뚫은 거지. 이런 변이 때문에 올 7월에는 감염자가 20만 명을 돌파할 수도 있다고 하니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어. 그럼 우리나라도 큰일 나는 거 아니냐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행히 막 너무 그렇진 않아. 근데 이런 변이도 족보가 있거든. 막 생뚱맞게 변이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지. 우리나라에서 맞은 백신들은 이 변이를 아빠뻘 되는 친구를 예방하는 놈이라 그 자식벌인 이 친구 정도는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다고 해. 그래도 백신 자체를 안 맞으면 의미 없으니 혹시 모르니 이번엔 맞으면 좋아. 제발 나는 슈퍼맨이라고 떵떵거리다가 아프지.